너 골 넣는 거 봐. 아니 얘가 진짜 골 넣어가지고 일 대 영으로 이겼어요. 진짜로? 열두 시 전에 지나 저희 촬영을 했으니까. 진짜. 진짜로. 야, 형이 이렇게 너 골 넣는 걸 바라고 있다.
호재 형이 그전 홈 경기 양 울산전 스틸전인가? 그때 저 저한테 골 넣는 꿈 꿨다고 저희 저 저가 나와서 제가 골 넣었대요. 이번에 뛰면 골 넣을 것 같은데 그랬는데 울산전 못 뛰었잖아요. 그 다음에 이제 태국 오기 전에 이제 호재 형이 이번에 뛰면 저 골 넣을 것 같다 이래가지고 딱 골 넣고 호재 형 생각도 났던 것 같아요. 혹시 보내야겠지 이렇게 하고 답을 했거든요. 한국 가서 맛있는 밥 사겠습니다. 예. 안 의식하는데요. 자는 것 같은데.